박곰희TV.
박곰희TV. 다시 한번 주식이라는 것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고 투자한 만큼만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주식을 쓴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런 레스토랑, 우리가 흔히 자영업이라고 하는 상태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명의 사장, 한 명의 가게가 있게 되죠. 레스토랑 밑에 주인 and 사장, 이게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밑에 직원들이 막 여러 명 있어요. 본인이 관리 다 해야 되고, 근데 대신 지분이 100%니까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 이게 회사가 레스토랑이 만약에 잘 안 됐을 경우에 그냥 그대로 모든 걸 잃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과 장사는 약간 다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사업과 장사는 다르다 그런 얘기하는 그 깊은 속으로 들어가면 이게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구조라면 주식회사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주인이 여러 명이죠. 서로 출자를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경영하는 사람은 보통 이 중에 한 명이 되긴 할 텐데 어쨌든 경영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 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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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습니다. 여러 명의 사장, 하나의 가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회사가 만약에 정말 잘못된다고 하더라도 여기 있는 이 주인이라는 사람들은 자기가 투자한 만큼만 손실을 입게 되죠. 그리고 아마도 이 주인이라는 사람들은 여러 여러 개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죠. 제가 서울에서 알바 진짜 많이 했잖아요. 특이했던 거는 주식회사처럼 되는 데도 좀 있었어요. 강남에 있는 좀 위치 되게 좋은 곳에 있던 그런 가게는요, 사장님 3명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저는 이해가 안 됐죠. 20살이었으니까. 사장님 3명? 근데 형제 같진 않아. 전혀 다른 3명이 오는 거예요. 큰 이 사장님, 작은 이 사장님, 정 사장님 이렇게 오는 거예요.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어떻게 사장님 3명일 수 있지? 이 무슨 관계지? 삼국지 같은 건가? 막 그렇게 생각했어요. 3명이 친한가? 근데 한 명이 지금 보면 약간 그 자금줄의 역할, 자금을 많이 대는 그런 자금 역할을 했고, 나머지 한 명이 그 두 번째 작은 이사장님이 경영학을 전공해가지고 경영을 하는 거였고, 세 번째에 있던 사장님이 되게 몰끔하게 생겼는데 모델 출신이어가지고 일종의 매니저 겸 영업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희한하게 그렇게 굴러갔는데 장사 되게 잘 됐거든요. 그래서 희한한 구조도 있네라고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각자의 출자금 같은 게 있었겠죠. 자, 이게 주식입니다. 주식.
우리가 흔히 주식이라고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가격, 뭐 차트 이런 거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배울 주식에 대한 내용들은 되게 기술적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개념들만 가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거고, 주식에 관련된 용어나 이런 거를 오늘 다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아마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액면가, 자본금, 주가, 시가총액 다 들어는 본 내용들인데 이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저희 가게 1층에 요런 가게를 저는 언젠가, 빨간색이 더 잘 보이죠? 네, 언젠가 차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런 특징은 이제 커피의 가격이 주식과 연동되어 있는 가게. 자, 이런 가게를 차리고 싶은데 그 주주가 여러 명이 있어요. 그래서 주식회사를 만들었어요. 주식회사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돈을 태우고 자, 주식회사를 차렸으니까 자본금이 납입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최초에 차릴 때 우리가 얼마 정도 그냥 생각해 볼까요? 지금 가정해 보자고요. 여기 1층에 요만한 카페 차릴 때 3명이 모였어요. 얼마 정도 필요할까요? 2억요? 2억? 2억? 아, 되게 많이 드네요. 인테리어 안 하면 싸진데. <laughs> 2억? 실제로 2억 정도 들어요, 이렇게? 그래요? 커피 그냥 아닙니다. <laughs> 엄청 대단한 커피 머신 그런 거 안 쓰고 그러면 장사 안 됐군요. 자, 그냥 계산을 위해서 1억으로 해볼게요. 자, 1억으로 찍게 되면 이제 주식을 실제로 등기소 가가지고요. 주식회사 곰달콩 카페, 업종 카페 그러면 자본금 얼마입니까? 1억 이러면 몇 주 발행할 거고 액면가 얼마로 할 건지 적게 돼 있어요. 근데 딱 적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오? 그냥 고르면 돼요? 네, 그냥 고르면 돼요. 실제로도 그렇게 골라요. 그렇게 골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1000으로 해서 10장, 10장 뽑았다고 계산하는 게 제일 쉽겠네요. 자, 실제로 이렇게 주식을 가지게 되겠죠. 자기가 출자한 금액에 맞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카페의 가치는 지금 얼마로 보여요? 아직은? 1억으로 보이잖아요. 이제 차렸으니까. 자, 이제 장사를 하기 시작해요. 장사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한 달에 몇천 벌고 직원들 인건비 막 빼주고 한 달에 뭐 몇백만 원 남았어요. 그러니까 1년이 지났어요. 1년이 지나가지고 벌어들인 현금이 만약에 배당 없다고 가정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2억이 1억은 현금으로 들어있고 1억은 차려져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할 때, 단순하게 생각할 때 이 1000 적혀 있는 이 주식 하나의 가격은 얼마로 봐야 돼요? 2,000원으로 봐야 되죠. 누군가 이거 산다 그러면 야, 1,000원 적혀 있잖아. 1,000원으로 줘. 아니야. 우리 1억으로 차렸는데 그동안 번 게 지금 회사에 1억으로 그대로 쌓여 있어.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거래할 때는 시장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내다 팔 때는 명확히 명분이 있죠. 2,000원으로 거래를 할 겁니다. 자, 요게 합리적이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을 때 액면가가 어떤 걸까요? 액면가. 자, 1000 적혀 있는 게 말 그대로 액면가입니다. 주식의 겉에 적혀 있는 가격이라 해서 액면가. 우리가 실제로 뭘 사던 간에 이제 주식 앞으로 살 때 액면가로 거래를 할 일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어쨌든 태어날 때 액면가 1000인 이유는 1억을 1억으로 자본금이죠. 이게 자본금입니다. 자본금. 1억짜리 자본금을 만들기 위해서 1000짜리 10장을 찍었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자본금 뭔지 알겠죠? 태어날 때 들어갔던 돈이에요. 그 다음은 주가가 뭐죠? 주가? 주가.
주권.
2,000원, 2,000원. 여기서. 이게 주가죠, 주가. 주식의 가격을 뜻하는 거고, 이 주가라는 것은 이 주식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2,000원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걸 보고 거래를 합니다. 왜냐? 우리는 시장에서 거래를 하니까요. 시가총액은 뭘까요? 시가총액. 2억이죠. 자, 여기 보이는 요거 있나요? 요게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라는 의미 자체는요, 시중에 존재하는 모든 지금 거래되는 가격으로 주식을 싹 다 합쳤을 때 나오는 가격을 말합니다. 이 그림에서 다 나오잖아요, 이미. 되게 쉽죠, 이렇게 보면. 완전히 똑같아요. 아무리 300조짜리 삼성전자를 봐도 이거는 똑같아요. 삼성전자 액면가가 얼마지? 200원인가 그렇잖아요. 액면가 200원, 주식수 있고, 그 다음에 걔네들 자본금 있고, 그리고 그동안 커온 이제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한 거죠. 300조 이렇게 되죠. 근데 자본금 얼마 안 되겠죠, 당연히. 태어날 때는 얼마 안 됐을 테니까. 요 개념이 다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액면가, 자본금, 주가, 시가총액. 자, 이렇게 쉽게 저런 용어들을 우리가 익힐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이 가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원리를 방금 보셨죠? 우리가 주식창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볼 때도 막 액면가 이런 거 나와 있는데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하세요. 아니, 액면가 1,000원이라는데 1,000원짜리를 왜 10만 원에 팔아요? 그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생쳐보니까 이렇게 꼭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어떤 주식들이 있을까? 그러면 우리가 주식들을 이제 사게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단순히 그냥 어제 그 교화 만들면서 그냥 1등부터 쭉 긁어서 붙였습니다. 그냥 감을 익히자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억이라는 돈도 볼 일도 별로, 별로 없는데 투자를 할 때는 맨날 뭐 몇천억, 몇천억 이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너무 큰 거리감 같은 게 느껴지죠. 주식시장에서는 100억이 아무 돈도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계속 몇천억, 몇천억, 몇 조, 몇 조. 거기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자, 코스피와 코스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코스피. 자, 이거는 우리나라의 아주 전통적인 그런 대기업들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들어있는가? 볼게요. 1등부터. 자, 삼성전자 1등이 당연히 있겠죠. 한 주의 가격은 64,000원. 자, 이 64,000원이라는 가격은 우리 이제 느낌적으로 아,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주식수는 기업마다 완전히 다를 거 아니에요. 그 주식수를 다 갖고 와가지고 합쳐보니까 시가총액은 380조가 나오는구나. 아, 이게 삼성전자구나. 1등 정도 하려면 이제 한 300조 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죠. 이번에는 코스닥으로 갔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우리가 살 수 있는 큰 우리나라의 두 개의 시장이잖아요. 코스닥은 좀 더 기술기업, 벤처기업에 특화된 기업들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도 그런가 한번 보면, 자, 1위에 에코프로 BM, 2위에 에코프로, 3위에 L&F. 그러니까 그만큼 코스닥에 있는 기업들은 코스피랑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20위 정도로 오게 되면 바로 시가총액이 어떻게 되죠? 거의 그냥 뭐 2조 이렇게, 1조 이렇게 떨어집니다. 즉, 그냥 1조를 기준으로 대기업을 나눈다고 봤을 때 우리는 코스닥 가잖아요. 그러면 상위 조금 몇 개만 벗어나면 벌써 이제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어려운 투자인 거죠. 훨씬 훨씬 어렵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훨씬 작은 기업인 거죠. 코스피에 있는 것 대비해서. 자, 이런 기업들이 있구나, 상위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우리가 눈으로 그냥 이렇게 귀로 익히듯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주식들을 우리가 이제 계속 사게 되는 거죠.
박곰희TV.
박곰희TV.